Hi.
이건 먹어야지. 오랜만에 넥타르가 바로 나왔구나.
Fabulous.
여기서 치명타를...
Time to make some changes around here.
아니, 인간이? 아씨, 꼬였다. 처음 기회를 먹어야 되는데. 일단 기회부터 먹읍시다. 지금 특공 강화를 먹었기 때문에.
Time to hunt.
이제 기본 데미지가 너무 세. 마서는.
Sure, why not?
매일 헤스티아가 풀강 찍으면은 단발 120인가 150인가 그래 들어가는데, 한 대만 맞아봅시다. 데미지 얼마 들어가는가. 40% 감소 들어가긴 하네요. 장판 내에서는. 이건 무조건 양날이죠, 이러면. 어?
That's obvious.
아, 사라졌, 여기 왔구나.
Why, Zagreus?
Yeah, so if.
그렇다고 주는 보상은 다 딱히 다른 건 없네요.
Hi.
이건 먹어야지. 오랜만에 넥타르가 바로 나왔구나.
Fabulous.
몰라면은
Should be to eat. What else we got?
나오긴 나왔는데 이거를 쓸 일이 있어야지 지금은.
Might of the Huntress.
아, 씨발, 석류는 중대상인데 무시한다. 그러면 이제 돌진. 와, 데미지 개쌤. 토독 토독. 아, 잠깐만. 와, 돌진 레벨 9레벨 미친놈 아니야? 아, 찌르기 재밌긴 재밌네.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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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는 예정이 없었던 건데. 아, 교통사고를 당해주네 이거를? 너는 전체 턴 내릴 때가 제일 약하단다. 일단 석류 하나 바로 지읍시다.
Something I can use. I'll take.
여기서 이제 돌진 아니면 기반 공격만 나와도
Look at all this. Should come in.
12레벨 사냥꾼 돌진 미쳤어요. 쉬워. 이게 돌진 끝. 깔끔했다. 사냥꾼의 돌진이 특별 등급에 1레벨에 100%인데 12레벨을 찍어도 100%를 못 찍은 거 보면은 레벨이 오르면 오를수록 증가하는 값이 진짜 낮아지긴 낮아지나 보다.